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8월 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사역은 조찬 사역입니다. 어떻게 하면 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수고하신 분들을 우리가 섬길까 해서 시작된 조찬 사역인데, 우리 김철 집사님과 또 우리 김경숙 권사님이 팀장을 맡아서 수고하고 계십니다. 우리 은퇴하신 장로님 내분들, 또 은퇴하신 우리 목사님 내분들, 사모님들, 혹은 홀로 되신 우리 사모님들을 우리가 섬기면서 격려하면서 계속해서 교회를 위하여 땀 흘려 수고하시고 기도하시는 분들을 조그마나마 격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정말 아쉬운 것은 이번에 우리 이 조찬 사역을 통해서 우리 은퇴하신 장로님 내분들을 모시고 주행을 한번 꼭 가보려고 했는데 이번 코로나 사태로 그 일을 이루지 못한 것이 제일 아쉽습니다. 그러나 다시 모일 날이 있을 것을 기약하면서 우리 힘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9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4절까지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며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이 있을까요? 아무리 전성기를 누렸던 막강한 제국도 우리의 역사 속에 보고 있는, 예를 들어서 로마 제국도 또 헬라 제국도 그 나라를 누가 감히 범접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모든 나라가 역사의 뒤안길에 묻힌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대영 제국, 그것도 지금 한 섬나라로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되면서 과연 이 땅에 영원한 것이 있을까 싶습니다. 세계 최강 최대의 나라라고 하는 미국에서 우리가 살고는 있지만 과연 이 미국도 영원할 것인가?
아마 역사의 교훈은 그 어떤 나라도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마침 이때 이 시기에 제일 잘 사는 최강의 나라에서 살고 있다는 이것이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겸손하게 합니다. 애굽이 어떻게 결국은 멸망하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하나의 망하는 표본을 보여준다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그들의 망하는 모습은 내분, 스스로 갈라지는 내분의 모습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 다시 보시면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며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나라의 멸망은 외부의 침략보다는 내부에서 먼저 갈라지고 내부에서 먼저 싸우는 모습이 선행되어졌을 때 나라가 망국의 길로 가는 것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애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막강했다 할지라도 내실을 든든히 하지 못하고 오히려 내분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당파 싸움이 일어나고 서로의 이념 문제로 나라가 갈라지기 시작할 때 이미 나라는 망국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단체나 어떤 조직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무엇이 영구히 갈 수 있는 조직이며 단체일까요? 결국은 내분이 되어서 스스로 자초하고 멸망의 길을 가는 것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너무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교회도 그런 면에서 내실을 기해야지, 교회가 문을 닫는 일도 흔히 보는 이 시대에 왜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가 문을 닫아야 할 것인가? 자세히 살펴보면 내분입니다. 안으로 갈라지고 깨어지고 내홍을 앓고 있는 모습 속에서 결국은 어떤 특정한 상황 속에서 교회가 와르르 무너지는 것도 우리가 가슴 아프게 봅니다. 애굽의 멸망의 그 표본 첫 번째로 내란, 안으로부터의 갈라짐이 바로 그 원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3절에 애굽인의 정신이 쇠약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신이 쇠약해졌다. 이 정신이 쇠약해진 모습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결국은 이 마술사, 요술사, 점치는 자, 무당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국민들이 정신이 약해진 것이죠. 버틸 만한 어떤 인내력도 없고 바른 정신이 없기 때문에 망하는 것이죠.
저는 이런 애굽의 망하는 표본을 보면서 내란이 먼저이고 그리고 국민의 정신들이 약해진다고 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지금 미국이나 우리가 두고 온 조국이나 비슷한 상황으로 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경고에 다시 한번 마음을 쓸어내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이 갈라져 있는 모습, 미국이나 한국이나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것이 정치적인 이슈이든 혹은 이념적인 문제이든 나라 백성들이 갈라져 있고 그걸로 인해서 정신들이 쇠약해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악과 싸워 투쟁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사라지고 그냥 탁류에 흘려 내려가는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하는 어떤 파이팅 스피릿이 사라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은 영원한 것이 없다. 그리고 우리 안에 내실을 다지고 서로 하나 되는 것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며, 무엇보다도 시대적인 정신이 쇠약해지고 역사의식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선을 위해서, 바른 것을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싸우려고 하는 이런 투쟁의 정신을 잃어버리고 있는 이 시대에 다시 한번 말씀으로 우리가 든든히 서고 신앙의 가치관을 붙잡으려고 하는 노력들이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굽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 애굽도 망한다는 것 사실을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있어서는 어쩌면 가장 최강, 최고의 나라라는 이미지가 사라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 백성을 보내달라고 하는 모세의 말에 바로 왕은 도대체 여호와가 누구인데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겠는가라고 이야기할 정도였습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그들이 광야에서 어려움을 당했을 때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는 이런 비신앙적인 이야기가 아주 여론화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악한 마귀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지 마십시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그 강국이 우리를 지켜줄 거라고 하는 이 잘못된 약속에 우리의 마음을 주지 마십시다. 오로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영원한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붙들고 오늘도 담대히 나아가는 신실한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눈으로 보고 만지는 이 세상은 영원한 것이 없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그렇게도 믿고 의지했던 애굽도 망하는 것을 오늘 하나님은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오로지 변치 아니하시고 영원한 것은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 멸망의 조짐이나 멸망의 사인이 있는 모습, 안으로 갈라져 있고 안으로 투쟁하고 싸우고 있는 이 모습들, 혹은 정신이 쇠약해져 있는 이런 영적으로 연약해진 모습들은 없는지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전능하신 말씀, 오로지 우리 주님만이 변치 아니하는 그 약속의 말씀 붙들고 다시 담대하게 일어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람데오 정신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늘 서 있는 믿음의 정신으로 오늘도 넉넉히 싸워 이기는 하루가 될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